네, 안녕하세요. 4월 18일 화요일 뉴스 브리핑 시간이 되었습니다. 주식시장 브리핑이죠. 자, 우선 화두에 주식시장의 큰 장이 4월의 악재가 모두 사라지고요. 큰 장이 오는 모습이 오늘 보였는데요. 아이러니하게도 대중들이 좋아하는 대형주로 온 게 아니라 중소형주로 크게 반등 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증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바닥에 온 이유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이게 칼비슨 핵항공모함이 한반도 이동하면서 전쟁을 방불게 하는 그런 불안감을 조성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폭탄의 어머니라고 하는 아주 대단한 폭탄 뉴스가 자꾸 나오면서 상당히 공포감을 줬죠. 또 요새 대통령 선거 한 달 나놓고 4월에 또 이게 뭐 선거 때가 되면 항상 북풍 부는데 북이 시끄럽고 포탄에 오만 가지 공포스럽고 뉴스가 매일 여러분을 힘들게 하셨을 겁니다. 근데 주식은 언제나 제가 드린 격언 있죠. 포성이 울릴 때 사고 편안하게 팔아라. 포성이 울리기 때문에 사야 됩니다. 근데 오늘 보면 그 포성을 다 잡아먹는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 4월 위기설이 한숨에 돌린 한국 경제죠. 그죠? 한국 경제 4월 위기설이 말 그대로 설로 끝날 전망이다. 그지? 위기의 주요 배경에 있던 미국이 환율 지정과 대우조선 해양 문제들이 좀 많이 해결되고 있고요. 더군다나 사드 문제도 차기 정부에 넘기로 했다. 일단 대선이 치러질 때까지는 아마 긍정적으로 보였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한국 국제시장에는 신흥국에서 큰 자금이 들어오고 있죠. 우리뿐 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동남아 국가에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자, <clears throat> 이게 원익홀딩스예요. 원익홀딩스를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요. 일단 업황이 좋았기 때문에 매수해 봤는데 잘 갔죠. 저기 보시면은 이 종목도 원익 QNC입니다. 실적을 보시면 상당히 가파라요. 3월 달부터 이것을 꾸준히 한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매수했는데 급등이 나오죠. 시장이 어렵다면 이번에 4월에 위기설이 나올 때 갈 수 있겠습니까? 4월에 위기설에 이만큼 왔어요. 이게 무엇을 얘기하겠어요? 자, 원익홀딩스도 4월에 위기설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. 위기설이나 그런 것들, 그러면 전쟁이 포성에 올릴 때 사셔야죠. 예, 바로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요. 이제 안 올라간 종목들은 좀 포트에 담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도전비전 같은 종목도 신고가 났죠. 예, 도전비전 이게 보면 4월의 위기설이라고 그러는데 4월, 3월부터 계속 올라와요. 제가 이 종목 계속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렸던 종목인데요. 무슨 얘기죠? 장을 비웃고 있잖아요. 도전비지온, 그 다음에 재룡전기 같은 거 보세요. 3월이 여기잖아요. 3월이 여기인데 3월이 장 나쁜데 사보니까 어때요? 올라가잖아요. 이거 가진 분들은 장기 보유하세요. 좀 더 보유하시고 정고점 구자에서 매도하시면 못 하시고요. 장기 가실 분은 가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책 읽어주는 부자아빠. 성공 투자에는 천재성이 아니라 용기와 인내가 필요하다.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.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. 이게 안 되면은 여러분 안 됩니다. 당신이 특정 산업 및 회사가 어렵다고 할 때 실적이 나쁘잖아요. 우리 항주들은 늘 어려울 때, 실적이 나쁠 때, 그 다음에 배당 덜 줄 때, 영업이익률 ROE가 작을 때가 바닥입니다. <clears throat> 전문가들이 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는 사면 안 됩니다. 전문가들이 비관적이고 대중도 비관적일 때 매수하셔야 됩니다. 그것은 이번에 4월, 3월이 아마 그런 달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주식 투자의 스승들을 꼭 읽어보시고요. 성공에는 항상 조언자가 필요합니다. 타이거 우즈의 캐디가 타이거 우즈의 성공 상금의 10%를 받았답니다. 60억 달러죠. 근데 타이거 우즈가 실적이 좀 부진해졌을 때 그 캐디를 쫓았어요. 근데 이 캐디가 호주에 있는 캐디가 스카우트해서 데려간 아주 연세가 많습니다. 근데 그 호주에 있는 캐디가 그 호주에 있는 선수를 또 1등을 만들었습니다. 뭐죠? 전문가가 중요한 겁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의 금융 전문가를 잘 찾아야 성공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. 금융 전문가는 캐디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추천주를 받으시려면 88TV에서 어플을 받는데요. 요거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모바일 사신 전화 가게 가서 직원들에다 깔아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숙제, 지난주에 숙제죠. 왜 국내 주식만 사지 해외도 사야 되나. 지금 보면은 삼성증권이나 이런 증권회사의 그 해외 파트에 해외 주식들이 많이 들어와요. 일본, 미국, 대만, 베트남, 중국, 저기 영국, 독일까지 들어왔습니다. 또 인도네시아, 인도까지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데 주식을 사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? 우리나라 기업들이요, 참 경쟁 있고 영업을 잘하는데 주주들이 마음이 틀렸어요. 배당이 약해요. 같이 돈을 버는데 해외에 있는 기업들은 배당을 5%, 7% 막 줍니다. 우리 1등 주식들 보면 1%대에서 계속 오고 있는 거예요. 잘 줘야 2%요. 그래서 배당 수익률에서는 높아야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죠. 그래서 제가 세계 많은 종목들을 지금 요즘에 조사해 봤더니요. 배당률이 높은 거 5%대가 많아요. 4%, 5%대가. 그리고 외국인이 팍팍팍 들어와 거기로. 한국에만 너무 고집하지 마라. 한국만 고집하는 거는 한국이 잘 돼야 될 때 가야 되니까 천수, 비 올 때만 기다리는 천수답 투자예요. 그러면 여러분 해외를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 10시 여러분들은 부자아빠의 열린 강좌에서 해외 투자에 대해서 시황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좋은 오후 되시고요. 내일 아침 10시에 뵙겠습니다.